이런 아 이런 댓글은 제가 읽기 좀 그런데.
이거
마통님 저랑 사겨요. 어, 구십년생 여. 와 씨.
아, 아 돈으로 사버리시.
얼마 줄 수 있는데요? 얼마 줄 수 있는데요? 스리라차랑 케찹이랑 섞어도 맛있던데 라고 하셨네. 실제입니까?
아, 그렇게는 안 먹어봐서. 네.
여러분 그런 이제 그 요리에 관련된 질문은 저기 이제 백종원 선생님 채널 가서 하시고 <laughs> 여기 여기서는 질문할 생각 하지 마세요.
음. 아, 예.
아, 맞 이런 아 이런 댓글은 제가 읽기 좀 그런데. 네, 이거 아,
아, 이거 좀 섭섭하네요.
네, 마, 마통님 저랑 사겨요.
아, 이거.
어, 구십년생 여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라고. 아, 일단은 자, 이것도 간만에 하나 꺼냅니다. 자, 아, 간만에 하나 요거 <laughs> 아, 요거 선물로 전달해 드린다. 이 랜선을 통해서 어, 랜선을 통해서 요거 전달해 드린다.
자, 기영씨, 자, 꽃다발 드려.
음, 정말
꽃다발 나왔어.
여러분을 위한 꽃을 든 남자 구십년생 그분께 요 꽃다발을.
음,
아, 저의 꽃을 든 남자가 파문이 많이 있네요.
음. 아, 그래.
너무 올드스쿨이라고. 여러분 그런 거 아시잖아요. 뭐 걸리면 걸리는 걸리버 이런 거. <laughs> 가로본능, 걸리면 걸리는 걸리버 요런 거. 한 분의 특별 게스트가 있습니다.
아하,
깜짝 게스트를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의 깜짝 게스트.
연예인 오셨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마통 채널. 아, 제가 또 구독하고 있어요. 아, 수지님 제가 너무 팬입니다.
아, 아유,
네네. 아, 수지님 술잔이
저도, 아유,
양손잡이 못해요? 자, 수지님. 자, 짠.
짠. 아, 오빠. 아, 그냥.
내년이면 서른여덟 살인데 이제.
자, 우리 게스트 수지 씨를 가운데 모시고 저 앞으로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아, 아, 현타가 오네. 아, 소주 한잔하고 아무 노래 챌린지 그걸 보셨구나. 그 영상 아무도 안 보는 영상인데 그걸 보셨네.
여기가 처음이 아니에요.
와, 마통. 야, 아, 나 졌다, 야. 아, 나 제나님한테 진짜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 제가 그
아,
은행나무 침대 황장군 간지로 무릎 꿇고 제가 경청하겠습니다. 은행나무 침대 황장군 간지로다가. 와, 꿈이 이루어지네.
그럼.
아, 꿈이 이루어지. 이렇게 꿈이 이루어지네.
아, 나 이거 진짜.
그렇게 커리어 쌓으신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근데 뭐 커리어를 내가 말하는 것도 웃기다. 내가 뭘 커리어를 논해. 알아서 하세요 그냥. 와, 씨.
아, 돈으로 사버리시겠네.
야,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어, 기형증을 갖기 위한 경쟁 구도가 이렇게 발생하는 건가?
야, 잠깐만. 오, 만 이천으로 들어와. 와.
아하.
코딩 배우고 싶은데 팁 좀 주세요. 학원을 가세요. 어. 노량진을 가. 그러면 노량진 가면은 이 세상, 온 세상의 기술 다 배울 수 있어요. 아, 저도 시흥 살고 건대 다닙니다. 엘지까지 가도 될까요? 아우, 되지. 돼버리지. 건대 넣고 어디, 과 어디니? 우리 후배 건대 어디야? 전전. 아씨. 야, 너도 수지랑 한잔해라. 참, 너도 힘들겠다. 오빠, 전기전자 힘내. 공대 오빠, 공대 오빠 힘내. 현우증은 고양이상이고 마통님은 강아지상이다. 와.
아.
여러분은 다비드 조각상. 죄송합니다.
아, 이거.
죄송합니다.
음, 환불, 어. 우리 대주주님이 환불이 되냐고 물어보시는데, 아.
어, 저거 재밌겠다.
음.
나중에 구독자분이랑 전화통화, 어, 전화통화 컨텐츠도 재밌겠네요.
음, 전화 통화.
나중에 라이브로 전화번호를 받아서 연락하긴 좀 그렇고 카카오톡 아이디 구독자분들 거를 받아서 우리가 카카오톡 통화를 한번 하는 걸로. 장효녀님이 또 <laughs> 얼마면 되냐고. <laughs> 야, 너 얼마 쓸 수 있는데요?
아.
얼마 줄 수 있는데요? 아, 디엠으로 카톡 아이디 보냈다고? 와, 미치겠네. 아, 너무 적극적인데?
아하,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저희 가자. 다음 주에 크리스마스 때 우리 구독자분들과 통화하면서 대체 김마통의 매력은 무엇인가?
아하, 좋다.
왜 이렇게 <laughs> 돈다발을 싸들고 와서 죽고 못 사는 것이냐?
아하.
그 비밀을 한번. 여러분, 그 영화 중에 크리스마스의 기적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때 미라클, 기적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출구 없다 김마통. Yes. 들어오는 건 네 맘대로 들을 수 있어도 나가는 건 네 맘대로 안 된다. 두 분 마음에 드는 여자분이 있으면 어떻게 다가가시나요? 현우증은 뭐 그냥 야, 경부고속도로지. 아, 근데 저는 고백을 좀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아하.
소위 말해서 진짜 쪼렙이에요. 변두리에서만 맴돌아. 잽을 막 잽을 막 이렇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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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이 되니? 간만 봐. 간잽이야. 프로 간잽이.
어? 간을 이렇게 보는, 간을 이렇게, 간집이 이렇게 찜 날리는데 이게 되겠냐고. 혼자도 편안함이라고. 어, 근데 조금 덜 편해도 괜찮지 않아요? <laughs> 언제까지 편할 거야?
너무 편하면 안 되지.
어, 조금은 불편해도.
음.
야, 이거 오늘 잠깐만, 오늘 라방이 예상치 않게 계속 이런 분위기로. 아, 몇 번이고, 아니 호감 표시는 한 번만 하시면 되죠. 아, 제나님 똑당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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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시고 다음 주에 이제 통화할 거니까 다음 주 통화 때 네, 말씀을.
음.
마통님처럼 자꾸 잼 날리는 남자가 있는데 상처 안 주고 거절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단칼에 얘기해야 됩니다. 단칼에. 끌면은 안 됩니다. 처음부터 마음에 없으면 그냥 아예 처음부터 싹을 그냥 자르는 게, 그게 상처를 차라리 덜 주는 거다. 이번 주에 뭐해? 그럼 아 오빠 나 다음 주 이번 주에 뭐 일 있는데. 아 그러면 다음 주에 우리 영화 보러 갈래? 아 나 다음 주에 갑자기 뭐 <laughs> 아 틈이 없다. <laughs> 난공불락이다. 이런 진짜 남자가 느끼기에 와 이 여자는 거대한 벽이다.
음. 음.
통곡의 벽이다. 라는 생각이 들면 아 그냥 떨어져 나갑니다. 그냥 아예 다 안 된다고 하세요. 현우증 오늘 일 박 하고 가는 건가요? 현우증 항상 영상 찍을 때마다 자고 가요. 솔직히 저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집에 가면 혼자라서 솔직히 혼자 사, 혼자 계속 일주일 내내 저는 진짜 혼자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적적해요. 그러니까 주말에 얘 오면 따뜻한 온기.
음.
아 거꾸로 가는 보일러야. 얘 올 때마다 귀뚜라미 보일러야.
음.
집안에 온기가 사람 냄새가 나요.
아.
주말이면. 평일에 또 외롭다가. 아무튼 크리스마스 때 인스타 아이디 프리시 점 비엠으로 카톡 아이디 보내주시면 구독자 열 분과 크리스마스 <laughs> 외롭지 말아요 전화통화하면서 후 삼립 호빵 따뜻한 크리스마스 컨텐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대체 김마통 어디가 그렇게 좋은 거냐?
음.
정신 차려라.
음.
너 그래도 너 그러다 보면 큰일 난다.
제가 혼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이십사 일 밤에는 약속 하긴 지금 이 시간에 김마통티비 보고 있는 사람들이면 그때도 <laughs>
아, 근데 나는 우리와 같은 입장이라는 거잖아.
약속, 약속 뭐 있겠어? 얘들아, 수지도 같이 있다. 걱정 마라. 수지도 그날 올 거다.